저희가 쓰는 Budwig 다이어트를 하시라고 그러잖아요. Budwig 다이어트라고 한 건데, 이거는 뭐냐면 이 오메가3가 있으면은 오메가3의 더블 본드가 이중결합이 세 군데 있어요. 그냥 오메가3를 먹으면은 흡수가 잘 안 되니까 들기름하고 아마씨유의 약 오메가3의 비율이 66% 내지 67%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햇빛의 에너지가 많은데 햇빛의 에너지를 제일 많이 충족해 놓은 게 뭐냐면 씨앗이에요. 종족을 번식하려고. 근데 이 씨앗 중에서 오메가3를 제일 많은 걸 찾으니까 서양에서는 flaxseed oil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마씨유, 우리나라에서는 들기름. 그래가지고 이게 66% 내지 67%가 있으니까 그럼 내가 들기름을 막 먹으면 되겠네. 그런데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내가 들기름 먹는 거고 들기름이 내 위장하고 장을 통과해서 흡수돼서 세포로 들어가는 거하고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란 말이야. 전혀 흡수를 못하고 좌설사를 해버린다면 뭐 아무 먹을 소용이 없지. 그러니까 흡수를 어떻게 하면 늘릴 거냐 봤더니 오메가3에 있는 오메가3라는 건 이중결합이 세 개니까 걔의 이중결합을 레시틴이란 단백질로 채워놓으면은 emulsification이란 약간 수화된 상태가 돼서 흡수율이 높아지는 거야. 그럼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서 만든 사람이 이제 버드 이분인데 평생 천여 사신 분이고 독일에서 기름 분야에서 제일 수장까지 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일어난 걸 보면 노벨의학상을 받을 만해요. 근데 실제로 노벨의학상을 7번이나 노미네이트 됐어. 또 각 분야가 다르게 약학, 생화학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천지지그러니까 7번 분야됐는데 한 번도 노벨의학상 못 받았어. 그때 못 받은 이유가 이분이 오메가3를 주장하면서 산화된 기름은 기름이 아니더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때 독일에서 크리스피라고 나서 면실유가 막 산업화하기 되기 시작한 거야. 근데 거기서 오메가3라고 야, 이 트랜스지방 이건 나쁜 거야 이래버리면 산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끝내 한 번도 노벨상을 못 탔어. 근데 이분이 말하는 건 이 더블 본드를 수화를 채우면, 근데 서양에서는 저희가 없죠. 콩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독일에서는 이걸 뭘로 레시틴을 채웠냐면 코티지 치즈로 채운 거야. 그래서 코티지 100g에다가 얘를 2스푼 정도, 엄완전 3스푼 섞어가지고 완전히 잘 믹스를 한 다음에 거기다 견과류 조금 올리고 맛이 좀 이상하면 박하향 같은 거 조금 넣고 계피향 넣고 죽염 조금 넣고 맛있어요. 그래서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유 알레르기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저가 이 콩킹을 한 이유는 치즈를 하려면 얘가 소가 풀만 먹어야 돼. 근데 풀 먹고 나온 우유가 없어. 못 구해. 그리고 키울 때 동물성 사료 주고 유전자 조작된 콩 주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니까 병나니까 항생 주고 빨리 출하해야 되니까 호르몬제 주고, 그럼 그런 우유를 먹으면 암이 더 잘하지. 그러니까 그런 우유를 못 구하니까 나는 코티지를 포기한 거고, 대신에 콩을 발효시켜 가지고 레시틴이 나오게 한 다음에 얘를 한 거야. 그렇게 만든 게 콩킹이고, 그래서 콩킹을 권한 거지. 근데 그렇게 하면 여기 전자가 나와요. pi electron 전자라고 그래서 이 전자가 굉장히 산소 포화도나 이런 에너지를 주는 식품이야. 그래서 이게 이 Budwig 식단은 굉장히 암 환자한테 각광을 받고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보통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할 거는, 암 환자들 식단은 비율을 잘 지켜야 돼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율을 잘 지켜야 돼. 탄수화물이 4, 단백질 3, 지방이 3이 돼야 돼. 근데 여태까지 나온 식단에서 보면은 채식 식단이라 보면은 탄수화물이 80 내지 90이야.
암은 탄수화물만 먹고 자라는데 이런 거랑 비교하는 거랑 똑같아요. 쌀밥이나 현미는 어때요? 그러면 현미가 훨씬 좋죠. 그러면 앞에 붙으니까 현미는 많이 먹어도 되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똑같아. 또 동양이면은 쌀밥이 현미보다 당을 확 올리는데 현미 많이 먹으면 똑같이 올려. 그러니까 비율이 중요한 거야. 탄수화물이 40. 근데 탄수화물 너무 적게 하면은 지방에서 케톤 대사가 돼버려. 그러니까 케톤 더 나쁜 놈이야. 그러니까 그거 막으려면 탄수화물 40%, 그거는 단백질 30%, 지방 30% 하는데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은 비교시키기 쉬워요. 단백질 생선 먹으면 되고 비율 지키면 되고. 근데 좋은 지방 구하기가 참 힘든 거야. 그때 삼겹살 먹고 지방 먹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Budwig 식단을 하면은 지방세포가 저절로 지켜줘요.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거에서 탄수화물만, 난 Budwig 식단을 아침에 먹었어. 그러면 내가 탄수화물하고 단백질 비율만 지키면 돼. 훨씬 이 습관이 좋아지는 거죠. 먹기가 좀 편해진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여태까지 병원에서 하고 있는 Budwig 식단, fruit juice, DCA, 메트포르민 이런 게 다 암의 이런 대사를 다 끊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버튼도 그렇고, 요거는 이제 저가 지중해 식단을 주로 하라고 그러죠. 그럼 나머지 식단은 아침은 그렇게 먹는다고 치고, 그럼 점심 저녁은 어떻게 드세요? 그러면 옛날에 거의 다 건강식하면 오키나와식을 얘기했어. 오키나와에서 장수가 많으니까. 근데 요새는 오키나와보다는 지중해에서 더 장수가 많다고 그래서 지중해 식단이 이제 되게 모범이 되는데, 지중해 식단은 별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첫 번째로 야채를 많이 먹어. 야채를 많이 먹는데 야채에다 올리브 오일을 많이 드레싱을 해서 먹으면 돼. 그러고 나서 거기다가 생선으로 단백질을 채우고 곡식은 조금만 먹고, 그리고 고기 먹지 말라 뭐 하면 그냥 안 먹으면 되는 것 같은데 또 지키기가 또 어렵지. 그렇게 생일인데. 그래도 한 끼 먹어야지. 그러면은 그럴 때 쓰는 거는 이제 메디 올가닉이라고 있어요. 인터넷상에서 주문하면 돼. 메디 올가닉. 거기는 고기는 그래도 좀 할렘처럼 이렇게 유기농을 해서 좀 이렇게 했어. 그래서 정 땡길 때는 한번 먹어야지 뭐.